참석하신 기관단체장님께서는 각자의 시간이 빠르면 벌써 의 규모와 대박 축제로 모더나 팀의
2018년 12월에 기본계획 수립 연구 용역을 완료한 후 19년 4월에 예천관내 곤충 사육농가 간담회를 개최하여.
엑스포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. 2020년 1월 22일 재단법인 예천문화관광재단 이사장 김학동.
또 앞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미래에 대한 측량, 사실 미래를 준비하는 자세 자체가 벌써 앞으로의 나갈 수 있는.
기분 내키면 고향 예천이라고 그러셔도 돼요. 예. 알겠습니다. 지원협의회 회장으로 위촉합니다. 2020년 1월 22일 재단법인 예천문화관광재단 이사장 김학동 축하드립니다. 문화관광재단 이사장 김학동 축하드립니다. 할 수 있도록 많이 좀 도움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정말 우리 예천군이 이제는 경북의 중심 도시로 우뚝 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이했습니다.
꼭 변화가 꼭 좋은 것만 아닌데 그래도 변하지 않으면 정말 살 수가 없는 거죠.
예천 세계곤충 엑스포!
네, 감사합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번 엑스포를 통해서 가장 크게 주안점을 둔 것들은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제 곤충하면 예천 정도는 저희가 심어줬기 때문에.
하시고요. 촬영합니다. 하나, 둘, 셋. 화이팅! 다시 한 번 더요. 하나, 둘, 셋.